FEBC 1분 칼럼 잠실 주은혜교회 허신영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2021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셨습니까? 그 어느 해보다 다사다난했던 해였습니다. 작년부터 지속된 코로나 팬데믹으로 몸과 마음이 많이 지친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힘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인생을 회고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나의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총을 기억해낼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지난 시간 여러분에게 부어주셨던 주님의 은혜를 헤아려 보십시오. 그리하여 감사의 고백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길 축원합니다.
FEBC 1분 칼럼 성숙한 교회 공동체를 위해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걸어가는 평안한 교회 잠실 주은혜교회와 함께했습니다.